오늘 내일 촬영이 있대요. 그 여배우신데 관리하시잖아. 오늘 아주 귀한 분이 오셔요. 그래서 일단 한참 끓였어요. 핏물 1시간 빼고 30분 빼도 되는데 1시간을 뺐어. <laughs> 좋은 것만 따야 돼. 이렇게 한 덩어리 이렇게 따야 돼. 와, 얘 봐. 저번에 뜯어 먹었잖아요. 또 났어. 야, 부추가. 아유, 오늘 완전히 부추. 얘 또 난다. 여긴 좀 억세서 안에 새싹으로 좀 따야 돼. 요거는 바질김치 담고도 또 났어. 그래서 샐러드 종류 해주려고요. 또 아랑사태 싫어할까봐 샐러드를 좀 맛있게 해주려고. 지금 한참 무화과가 지금 맛있을 철이거든요.
네네.
버터에도 하고 무화과하고 이렇게 해주려고. 나는 그분 동생 성경 씨랑은 좀 수기 때문에 우연히 자주 만났었거든요. 성령 씨랑은 사적으로는 처음 그 연예 관계자들한테 인기투표 1위야. 성격 좋다고. 까다로움이 없다고. 너무 이쁘지 않아? 아유, 싱그러워. 여름이 갔는데 또 온 것 같아. 수기가 내 크림치즈하고 리코타하고 섞어가지고 스프레드 해주는 걸 제일 좋아하잖아. 후추 살짝 넣고. 기가 막혀. 무화과 좀만 지나면 너무 비싸. 이게 얘가 금방 무르거든요. 이게 더 비싸 보이죠? 응, 이게 더 비싸 보이죠? 근데 얘가 귀해. 청무화과가 얘가. 응. 그래서 무화과는 이 자체가 무공해요. 응, 병충해에 강해. 밑에 말고 이렇게 살짝만. 안에 뭐 닦아줘도 되고 칼로 잘라도 좋은데 깨끗하게 해. 단면만 보이니까 이렇게 보이잖아요. 근데 이 잘라서 놓으면 이 거침이 보여. 다르죠? 이게 이렇게 놓으면. 근데 입이 크면 이대로 그냥 놔도 이쁜데 성경 씨가 입이 작잖아. 얼굴이 내 반만 하더구만. 무심히 무심히 무심하게. 무화과 요즘 아주 괜찮은 철이거든요. 10,000원이면 한 팩 사거든요. 근사한 요리가 되지. 너무 많이 했나? 조금만 할까? 아, 손이 커. 이거 한 번만 뿌리고 올 때 꿀 한 번 뿌리면 돼요. 후추 한번 살짝 살짝 지나가게.
우리 집 버터헤드. 아무 맛이 안 나.
맛있는데요?
쓰지? <laughs> 가을 버터헤드라고 그래. 봄 거는 아주 버터 향이 쫙 나거든. 바질을 못 먹으면 어떡하지? 고수향처럼 아직 바질을 못 먹는 분들이 있을 수 있잖아. 요건 또 가격도 저렴한데 3,400원 줬나? 망고, 메론, 치즈.
조금씩 올리는 거예요?
네, 조금씩 입맛만 돌게. 뭘 좋아할지 모르시니까. 내가 성경 씨를 참 존경하거든요. 사실 성경 씨나 나나 <clears throat> 살면서 누구나 인생에서 성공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만큼 더 힘든 건 유지야. 난 성경 씨가 그런 면에서 평생 유지하는, 어디 나와서 그런 루틴 같은 거 다 알려줘서 그렇게 유지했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내가 생각할 때는 멘탈을 어떻게 관리했냐 이거든. 멘탈이 돼야 아침에 재보고 아침에 운동하고 뭐 덜 먹고, 응? 딱 몸에 좋은 것만 먹고 좀 따뜻한 걸 해서 몸을 보호하고, 멘탈이 나가기 때문에 그냥 술 퍼먹고 아유 오늘 뭐 이런 거거든. 멘탈 관리 나 궁금해 진짜. 나 멘탈이 진짜 많이 약하거든. 멘탈을 물어보고 싶어. 안 좋아하면 어떡하지?
이건 안 좋아할 수가 없어요.
진짜 그래야 되는데. 어머, 어머, 떨어진 거는 진짜 드릴 수가 없지 손님한테. 누구세요? 깜짝이야. 아니, 여러 주만 들어오는 거 아니에요?
진짜? 나 이게 선물 사왔는데.
어머, 무슨.
내가 빈손으로 올 수 없어가지고.
그냥 빈손으로 오지.
아니야. 이거는 엄청난 영양제.
어머머머, 이게 뭐야?
네.
어머머머.
나이가 같으니까.
다 썩어졌어. 아침 식사, 저녁 식사 하나.
네, 영양제.
나 필요한 약이 딱 떨어졌는데 이렇게. 이게 비타민이죠?
그치.
이건 또 뭐예요?
이거는 어떻게 알았어?
나무인데?
이거 뭘까? 네, 뜯어봐도 돼요?
칼 갖고, 어우, 지금 집 보고 싶죠?
아, 여기가 이렇게 생겼구나.
<laughs>
진짜 너무 예뻐.
진짜?
좋겠다.
난 여기가 너무 좋아. 여기 나가니까.
아, 나는 일부러 안 찾아봤어, 유튜브를.
안 봤어요?
왜냐면 이미 다 보고 오면 감흥이 들어올 것 같아가지고 전참시만 봤어.
맞아, 맞아. 어머
전참시는 봤지.
어머, 은곡도 막, 어머, 어머, 어머.
이게 이분이 직접 단풍나무로 만든 건데 나무가 굉장히 좋은 거라고 그러더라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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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어머, 너무 좋다. 어머,
그래서 음식을 많이 하니까 이렇게.
미끄러진다. 어머, 미끄러져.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나 뭘 해줘야 돼.
여기 초대만 해주신 것만 해도, 아, 내가 약간 코맹맹이가 소리 있어가지고.
아, 그럼 저거 먹을까? 진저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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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따뜻하게 생강차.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성령 씨가 뭘 좋아할지 몰라가지고.
어머, 너무 좋다.
아니, 내가 너, 아, 한번 열어봐요.
아, 나 이거 너무 보고 싶었어. 근데 이게 대박. 아, 이게 너무 부러웠어.
아, 그래서 이게 디톡스물 해놨지.
응. 응.
난 이렇게 먹거든요.
아, 이렇게 실제로 먹어요?
네.
아니, 나는 사람들이 내가 먹는 걸 얼마나 사랑하고 좋아하는지 모를 거야.
아니, 안 먹더라고요.
진짜 내가 왜 안 먹어?
그리고
나는 진짜 먹으려고 살아.
버터헤드는 우리 집에서 기른 거.
버터헤드? 아, 이게 버터.
그리고 바질도 우리 집에서 기른 거 딴 거예요.
너무 이거는 어떻게 그냥 씨 사다가 심으면 나와요?
모종 샀어.
그러니까, 아, 모종을 사가지고.
모종 샀어. 응, 모종 사서 저기 해가지고 안 났어요, 아직.
근데 여기서 겨울은 아직 안 난 거죠? 첫 겨울이네.
예.
아, 난 너무 그 겨울이 너무 궁금해. 겨울에 올 걸 그랬나 봐.
우리 그냥 말 놀래요?
그러니까.
불편하죠? 거의 동갑일 거예요. 6, 7년이죠.
그러니까.
내가 68로 나와 있는데 6, 7년 12월생이라 한 살을 그냥 거저 먹었거든. 그래서 그냥 친구로 하죠 뭐. 내가 한 살 어린다고 생각하고.
그래. 그러네.
응.
나보다 조금 한 살 어리구나. 조금 어리네.
응. 응.
나는 이제 2월생.
내가 부담스럽지 않게.
그럼 우리 친구야.
그래.
우리 친구.
지집애.
음.
<laughs> 농담이. 청무화과를 만나기가 힘들 거예요.
와, 이건 뭐지?
아, 힘들 거야. 이건 바질. 내가 키운 거.
아,
바질 먹어요?
먹지.
걱정했는데, 다행이다.
아, 못 먹는 게 어딨어. 나 제발 못 먹는 게 있었으면 좋겠어.
바질 못 먹고 고수 못 먹는 사람들이 있어서 그냥 적어줄게요.
어머머머, 말도 안 돼.
아니, 왜냐면 지금 청무화과 만나기 힘들거든. 닦으면 돼. 청무화과야. 이게 몸에도 면역력에도 좋대요. 오늘 면역력 시리즈로 내가 꿀 싫어해요?
너무 좋아하지. 나 아침마다 꿀 한 숟가락씩 먹어.
이거는 우리 박서방, 내 동생의 남편의 아버지가 서산에서 꿀을 해요.
응. <gasps>
거기 보내놓을게요.
어디에?
샵에다.
자배? 꿀.
응, 응, 꿀. 5월 달에 새거 나왔는데, 아유, 안녕하세요, 누구?
아, 나는 동생.
매니저? 나 사실은 여기 하나 더 했어.
우리 소영이는 명창이셔, 명창.
응.
창소리, 창을 하시는 분인데.
아, 얼굴 안 나오게 할게요. 괜찮아요?
어머나, 소영아, 너 진짜 오늘 따라오길 잘했다.
아니, 그런 맛이 있어야지.
너무 너무 예쁘다 진짜.
이거는 저기 레몬하고 라임은 산 거고, 사서 한 거고, 요 안에는 허브는 우리 집에서 밭에서 다 키운 거.
와, 향대.
향이 달라, 키운 거랑. 먹는 걸 진짜 좋아해요.
아, 진짜요?
사람들이 다 놀래.
좀 진하게 할게요. 왜냐면 갖고 다니면서 계속 드시게. 그러면 감기 뚝 떨어져. 오늘은 50대 여자들한테 면역력을 높이는. 에이?
아니 근데 여기 앞에가 여기가 진짜 너무 예쁘다.
응. 아, 나 이것 때문에 한 거야. 이것만 요구했어. 내가 이 집에 딱 두 가지를 요구한 게 뒤에 창에 사계절이 다 보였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너무.
그리고 툇마루가 있는데 양철 주방 밑에서, 그러니까 내가 우리 엄마가 이제 비가 오면 장사를 안 나가는 거야.
빗소리 듣고 싶다.
그래서 비 오는 게 너무 좋았어. 우리 엄마 안 나간다. 어렸을 때 엄마랑 같이 있고 그게 나도 모르게 뼈 깊게, 깊게 들어갔나 봐요. 그래서 비 오는 소리가 너무 좋은 거야. 아롱사태, 진짜 오리지널 아롱사태 만들기 힘들거든요.
와.
그러니까 사기가 아롱사태가 소고기에 요만큼밖에 안 나와. 밥 안 넣고 그냥 전골로만, 살도 이건 하나도 안 쪄. 그리고 이건 면역력이 좋아. 드시고 갈래요? 요것만 드실래요?
아니, 아니, 먹어야지.
언니가 저한테 소영아 나 다이어트 때문에 얘기했더니 세상에 샐러드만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 그래서 서운했잖아. 이랬는데 이게 나한테 내가 말을 못하고 괜히 다이어트 얘기해서
진짜? <laughs> 아니,
아, 나 어떡해.
무슨 샐러드야 막 이랬거든.
이게 아롱사태가 아주 좋은 걸 구했어.
너무 잘 됐지?
<laughs>
3년 만에 드라마를 하는데 드라마 일정이 다 막 90년대 배경이어가지고 다 지방, 논산,
어디, 어디? <gasps> 논산, 서산, 서천, 서천.
서산도 간 것 같은데 서천? 서천? 서천. 그거 지금 열심히 찍어가 정숙한 세일즈.
이름 뭐예요? 정숙한 세일즈?
뭔가 느낌이 오지.
오.
정숙한 세일즈.
그래.
뭘까? <laughs>
뭔가 비리 있고, 뒷거래, 암흑세계.
이번엔 코미디야. 성인용.
어떤 것들이 있어요? 기구가? 그러니까 이만한 것들이 사이즈가 지금.
선물을 했어야 되네.
<laughs> 그걸 JTBC에서 한다고?
그 선물을 갖고 왔었어야 되는데.
난 진짜 몰랐어.
근데 그런 기구가 위주가 아니고 막 그런 티팬티 막 이런 거 아니야? 옛날이라?
아니야. 기고 팔어.
아니야.
너무 부럽다.
이것도 누가 만들어줬어요?
어머, 이것도 너무 예뻐. 이런 거. 어머! 어머! 이거는 누구한테 자랑하고 싶을 것 같아.
역시. 그러니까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딱 반신욕.
너무 예쁘다.
어머머머. 여기 이렇게 앉으면은 여기가 딱 보이고.
거기는 들어가도 돼요. 왜냐면 그냥 옷 드레스룸이고 지저분한 거 잔뜩.
드레스룸.
여름 거만 갖다 놨고.
좋네. 아, 이렇게 딱 부엌하고 방 하나, 창 하나.
응. 진짜. 하나만. 왜냐면 관리 못해.
그러면은 손님이 오고서 자고 가고 싶어.
응.
그러면 어떻게 해? 그냥.
그냥 지네 집에서 자야 될걸? 여기 이걸 내가 이제 꿈꿨던 거죠. 여기서. 또 혼자 놀 때는 응.
언니.
여기서 놀아. 넣어봐요.
아니 또 이렇게 큰 건 또 처음 봐.
응.
아니 도대체 이런 건 어디서 알고 사는 거지? 막 검색해보나? 난 그게 궁금해.
검색해보고 잠깐만 이불 갖고 올게.
검색해보는 거야? 아니면은
검색.
이렇게만 있어도 너무 좋구나. 아, 좋다. 아 진짜.
어우, 다 한 바퀴 돌았어요 벌써?
아 완전 좋지.
이건 우리 집 부추. 부추. 너무 실해. 너무 허물없어서 너무 좋다. 그죠?
벌 들어왔어.
응? 사촌은 어쩔 수 없어. 같이 공존해야 돼.
그치.
응.
근데 나도 저렇게 이렇게 살 수 있을까?
당연히.
이렇게 살아보니까 어때?
2달 됐어. <laughs> 이렇게 고기하고 부추는 여기 먼저 끓고. 응. 아니 연기를 전공한 것도 아닌데 어쩜 그렇게 잘해?
나 연기 못해.
응. 근데 이것은 <laughs> 연기 너무 잘해. 그리고 자기 관리 너무 철저히 잘하고. 근데 그러면 깍쟁이란 소리도 있고 좀 안 좋은 소리도 들릴만 한데 너무 좋은 소리만 들어. 너무 털털해요. 너무 편안해요.
나는 편하게 해주는 게 내가 편하거든. 사실 내가 편하려고 그럴 수도 있는 거야. 근데 나이가 드니까 난 아무 짓도 안 했는데 사람들이 불편해. 그게 요즘 좀 서글프더라고.
그래. 그래.
나 그냥 아무 짓도 안 했는데 그냥 불편한 거지.
그러니까.
내가 그런 존재가 되는 게.
인간은 진짜 나이, 그러니까 나무와 다른 것 같아. 나무는 오래될수록 사람들이 그 곁에 가면 편안해 하는데 인간은 오래되면 힘들어 하더라고, 사람들. 나도 그래서 될 수 있으면 빠져. 그래서 여기서 막 초대 손님, 초대 많이 안 하려고 하는 이유가 후배들한테 부담스러울까 봐. 응, 오라 가라 하면 안 올 수도 없고, 알죠?
오라.
응, 갖고 나가면 돼요.
그래. 그러니까 있잖아.
응.
점점 더 소심해진다.
소심해지고 눈치, 그러니까 그들은 우리 눈치 보지만 우리도 그들 눈치 보잖아.
눈치 보이고. 나 엄청 봐.
응, 나도 엄청 봐.
나도.
이거를 얼마나 삶아요?
이거요?
네.
한
1시간?
1시간 해도 되고 40분 해도 되고. 그 대신 관건은 끓이고 2시간 정도 내비 둬.
아, 40분 만에? 아,
그러면 진한 국물이 우러나와.
끓이고 끄고.
응, 끄고. 식혀.
너무 맛있어.
식히는 게 기가 막혀.
미쳤다.
너무 맛있죠?
아니, 왜 먹자마자 쫄깃쫄깃해. 부드러운데 쫄깃쫄깃해.
이거 못 사 먹겠다. 이런 거 먹으면.
부추를 좀 많이 넣으려고요.
방송 볼 때마다 그 매니저 같이 막 밥 먹고 막 이럴 때, 아,
이렇게 해주면 돼. 응.
고기 구워 먹고.
진짜 너무 행복하겠다 그랬어.
맞아.
우리 매니저? 에이, 매니저는 어렵지.
웬 호강인가 그랬어, 진짜. 우리 매니저는 어떡해. <laughs> 우리 매니저는
우리 어렵지, 매니저가. 응.
살 빠지 다이어트 하는 거지 뭐.
어떡해. 이런 것도 못 해주는데.
너무 예쁘다 정말. 네.
어머머머, 예뻐.
너무 예뻐. 해가 있어 더 예뻐.
사진 잘 찍어야 돼.
국물을 먹어요. 그 국물이
진국이야.
감기가 좀 큰일 났다. 지금 환절기라 그래. 우리가 이 나이에 조심해야 돼요. 환절기 때.
그러니까.
응. 응.
겨자 이렇게 했어요?
너무 맛있어.
응?
겨자 옆에 겨자 있어요.
아니 언니 겨자 이렇게 이렇게 해.
응.
겨자를 이렇게.
이게 맛있지.
응, 겨자를, 응, 그렇게. 응.
운동은 안 하고? 무슨 운동? 아, 뜨거워.
사람들 몰랐는데
응.
태어나서 운동 안 한 적이 없어.
아,
티가 안 나서 그렇지.
무슨 운동?
러닝. 근데 이제 러닝 이제 무릎 때문에 못 하고 자전거 타기, 헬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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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내가 멘탈 관리가 조금 약해.
왜?
그래서 저녁에 먹어. 그렇게 해서 스트레스를 풀어.
음, 음, 음.
내 등 굶다가 퇴근하고 집에서 먹어. 그리고 쓰러져 자. 작년에 최고였었지. 20kg가 갑자기 생리 그 갱년기 맞으면서 갑자기 20kg가 찌더라고.
맞아, 맞아.
죽다 살았어, 진짜. 말은 안 했는데 죽다 살았어.
음.
근데 이제 갑자기 찐 거에서 한 12kg 정도를 빼고 나머지 8kg가 남은 거죠. 근데 천천히 뭐 날 많은데 뭐 천천히 빼려고.
호르몬제는 안 먹고?
안 먹어, 아직. 살도
나도 막 이렇게 몸이 축축 처지는 거야. 방 안에 그런데도 기분이.
그렇게 운동을 하는데
집 안에서 이렇게 부엌 가다가 중간에 주저앉았어. 그냥 이렇게.
왜? 기분이 처져서?
그냥 갔다가 이렇게, 다리에 힘이 없는 게 아니고, 그래서 그냥 바닥에 누웠어.
힘이 없고 우울해? 우울해.
막 그만큼 이렇게 사람이 이렇게 다운이 되더라고.
호르몬의 변화.
호르몬의 변화 때문에. 그래서 운동을 갈 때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운동하고, 같은 운동을 해도 가지.
그래도 갔네.
그래도 가.
아, 그래도 같이 뭐는 함께 하네. 너무 박수만 보내고 있었어.
너무 멋있는 사람이다. 애기 다 낳았지. 자기 할 도리 여자로 태어나서 숙제처럼 다 풀었지. 자기 연기했지.
근데 다 가질 순 없어. 나는 진짜 우리 애들은 나 첫애 낳고도 2달 만에 일했고 작은 애 낳고도 2달 만에 일했거든.
와.
그러니까 애들을 잘 못 돌봤지. 근데 요즘 나이가 애들이 컸는데 막 이제 돌보고 싶은 거야. <laughs> 반대로 됐어. 그럼 애들이 얼마나 싫어하겠어. 갑자기 자기네들이 이제 성인이 됐는데 이제 엄마가 막 집착하면 아, 집착하면 안 돼, 집착하면 안 돼 그러는데 아, 옛날에 못해줬던 게 막 또 생각이 나면서 그때는 나는 엄마는 일을 해야 되니까 어쩔 수가 없어. 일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를 더 중요하게 얘기했지. 열심히 일하는 모습을.
그렇지, 그렇지.
아, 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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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집에 있는 엄마보다는 일하는 모습이 엄마. 아니, 나는 소영이 먹을 거예요.
어머.
아니, 진짜 드시지 마세요.
어머, 어머. 먹어야지, 그럼.
나 먹을랭.
먹을 거예요?
먹어봐야지.
안 먹어?
아니, 내일 촬영한다며.
어, 먹어야지. 내일은 내일이고.
응.
음.
근데 아무것도 없는데 괜찮아.
응?
음. 음.
맛있어.
얘는 바질 페스토.
이런 거 하면은 막 내 브랜드 내가지고 막 복잡해지긴 하지.
에이, 젊었을 때는 몰랐는데 옛날에 사업도 해보고 그게 얼마나 세상이 무섭다는 걸 경험해봤잖아.
응.
이런 건 즐기지만 내가 장사하면 즐기지 못해. 정말 정말 연예인보다 그 사람들 10배로 더 힘들게 하더라고.
응. 맞아.
응.
너무 맛있다.
갈게 챙겨줄게. 하나씩 더 있거든. 응.
음.
안 먹을 거죠?
먹어.
아이씨, 왜 이렇게 잘 먹어, 배우가.
해먹는다니까.
제발 까다로워요.
하나도 아까 음식 못 먹는 게 없어.
멘탈 흔들릴 때는 뭘로 잡았어요? 난 계속 같이 흔들렸거든.
나 멘탈? 나 안 흔들려 봤던 것 같아.
음.
진짜?
내 옛날에 누가 나를 되게 미워하고 욕을 했어. 근데 나는 그게 나를 미워하고 욕인지 몰랐던 거야. <laughs> 눈치가.
눈치가 없네, 눈치가. <laughs>
그래서 나중에 알았어. 그래서 내가 아, 그 말이 그 말이구나.
눈치가 없다.
저 사람이 욕을 해도 내가 안 받으면 저게 내 욕이 아닌 거가 그거였나 보다라고 내가 나중에 깨달았다.
아. 그래, 남 얘기하고 있는데도 내 얘기 하나 하고 내 거면 내 거네. 내 얘기 아니었는데도.
응. 어.
그러면 나는 반대였네.
응.
눈치를 너무 많이 보는 느낌일 수도 있는 거지 우리가.
이건 너무 배울 점이다. 난 다 내 얘기 아닌데도 내 얘기인 것처럼 오해받고 살았네.
아, 그래?
응, 아라리. 그럴 필요 없죠. 살아보니까. 그지? 근데 왜 매 순간들이 힘들었을까?
뭐, 왜 힘들어?
난 너무, 너무 내일이 없는 것 같이 나는 살았던 것 같아. 너무너무 힘들었어. 이 고개만 넘으면, 이 고개만 넘으면, 이 고개만 넘으면. 이거 뜯어봐요. 이거 2인용으로 그냥.
나,
응. 요거 우리 저기 여기 밑에 또 있어.
음.
이렇게.
밑에 큰, 어머, 이거 너무 좋다.
그래.
밑에 큰 거.
예.
응.
이건 배는 좋아가지고 요거 보냉백이에요.
촬영장 갖고 다니면 좋겠다.
도시락 나 여기다 갖고 다니잖아. 도시락은. 생강차.
나 생강차 나 먹을래.
생강차. 너 생강차 먹어야 돼. 청귤 이거. 이거 유기농이요.
어머 어떻게 저거.
유기농. 소영이랑 나눠 먹어. 이 통도 가지세요.
나눠 먹을 거야.
이게 발효 다 한 거고 그냥 지금 좋아요.
그러니까. 오케이, 오케이.
아침 저녁 뜨겁게 타 먹든 차갑게 타 먹든 하시면 돼.
오케이, 오케이. 응, 응.
아, 또 뭐 줄 것 좀 없나? 아, 줄게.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지금.
이거 가져갈려?
피곤하다. 어?
이것도 줄게. 이거. 여기 이거. 간장하고 배합초.
응.
식초 같은 거지.
배합초가 뭐야?
직접 만든 거. 여기 간장.
직접 만들었어?
그리고 직접 만들었어.
영자, 나 이거, 나 선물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뭐? 아유, 또 이거 그러니까 부끄럽지?
이것도 우리 감독님들이랑 다.
아까 저것만 달라 갖고 온 거예요. 아우, 진짜?
응. 이것도 비타민 C.
아우, 정말 이렇게 주면 너 이거 너무 필요한 거지. 갈치속젓하고 이거는 이거 저기 보리쌈장 놓으면 1년 넘게 먹어.
<laughs> 너무 많이 받아. 예.
난 놓고 아들 오면 먹으라 그래.
그러니까, 나 너무, 아니, 원래 이렇게 주는 거야? 오는 사람마다 다?
아니야. 오늘만 줘, 오늘만.
진짜?
진짜.
감사해.
가자. 이거 너무 너무 크다.
무거워, 무거워. 엄청 무거워.
아, 그러면 나중에 택배로 보낼까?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아니야.
지금 가져가야 돼.
가져가야 돼.
나중에 없어.
버터님들, 저 너무 오늘 행복했어요. 여러분들은 더 행복하시겠어요. 영자 씨랑 늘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버터.
버터님들 제가
도마.
도마.
앞으로 아까 무슨 레시피였죠?
어떤 거?
사연 있는 레시피.
사연 있는 레시피?
응.
거기에 제가 저희 아버지가 만드신 행복도마 제가 항상 후원하겠습니다.
아, 내가 뭐가 되냐.
그렇게 할게요.
아우, 진짜. 여러분 많이 보내주세요. <laughs> 어여, 가.
화이팅, 화이팅.
응. 애썼어. 힘들죠? 아니, 감기도 걸렸는데.
아니야.
아휴.
힘이 너무.